잘 아는 비유입니다. 쉽게 나누고 깊이 생각하는 예수님의 비유설교 28번째 시간인데요. 쉽게 나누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좀 깊이 생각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 비유설교가 쭉 진행되고 나면 저는 그렇게 소망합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 복음에 대해서 이렇게 어느 정도 아주 중요한 이 뼈대가, 그러니까 사람 몸으로 치면 이 스파인, 이렇게 척추가 이렇게 세워진 것처럼 아주 튼튼한 이 structure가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렇게 잘 소화해야 해요, 우리가요. 조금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없잖아 있으시더라도 다시 한번 그냥 금요일 기도회 그냥 끝나고 아, 뭐 그런 거였구나 라고 하시고 이제 이런 은혜를 주셨네, 그 정도로 끝내지 마시고 적어도 한 번쯤은 좀 이렇게 한번 이렇게 되새겨 주시는, 리뷰해 주시는 그런 이 영적인 좀 노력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했던 것 또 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다음번에 또 같은 설교를 할 수는 없으니까 또 다른 새로운 것들 우리가 또 알아야 할 말씀의 그런 비밀의 경륜들이 많을 테니까요. 그쪽으로 계속 우리가 나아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예수님의 비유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잘 소화가 되어져서, 그래서 적어도 핵심적인 어떤 이 비유에 대한 이 주제라도 분명하게 좀 잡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본문 그 내용은 뭐 읽으면서 우리가 또 느낄 수 있는 그 지난주에 누가복음 11장에서 우리가 같이 나눈 그 비유처럼 이렇게 읽기만 해도 무슨 비유인지 이렇게 느껴집니다. 이 비유는 한마디로 뭐에 대한 비유 같으십니까, 여러분? 예, 기도. 예, 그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면 뭐 어떻게 하는 기도? 예? 예? 구하는 기도. 예. 이 비유의 설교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그 말씀을 우리가 볼 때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것은 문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흘러서 그런 말씀을 했으며 또 어떤 말씀으로 계속 이어져 나가느냐. 한마디로 context, 그 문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문맥을 아예 무시하고 말씀을 보기 시작하는 것처럼 위험한 게 없다는 것을 늘 특히 이 비유 말씀 연구하면서 그런 생각이 더더욱 듭니다. 그 전에 그저 그냥 이렇게 다른 분이 하는 설교를 듣고 그냥 듣는 것으로 그냥 끝냈을 때에 내가 얼마나 잘못된 그 시각으로 이 말씀들을 봤었던가 하는 그런 생각들을 더 하게 되는데요. 오늘 길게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오늘 연습도 좀 해야 되고 사실상 마지막 연습이기도 하고요. 우리 주일날 찬양해야 되는 연습에. 그래서 핵심되는 내용들만 이렇게 말씀을 드릴 텐데요. 여러분들이 또 잘 이렇게 소화하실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그 내용 주시면 이 비유의 문맥을 보면 오늘 이 비유를 그 주님께서 말씀하시기 전에 앞에 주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있고 뒤에 말씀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더 멀리, 멀리 보면 누가복음 전체를 봐야 하지만 그렇게까지 보게 되면 이제 너무 생각해야 될 그 내용들이 방대해지기 때문에 바로 이 비유의 앞에 뭐가 있느냐 그리고 뒤에 뭐가 있느냐라는 것만 한번 보더라도 주님께서 어떤 말씀을 지금 해 나가시려고 하는지 우리가 어느 정도 좀 알 수가 있는데요. 앞문맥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37절 나중에 가셔서 잘 보시면 이 내용은 뭐에 대한 내용이냐면 그날입니다. 그날. 주님께서 오시는 날. 대표적으로 누가복음 17장 30절이 대표되는 말씀인데 누가복음 17장 30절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러니까 주님께서 오시는 날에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에 대해서 쭉 이야기하고 계셔요. 앞문맥이 그렇습니다. 이것을 오래 설명드릴 수는 없고요. 그리고 뒷문맥은 이 본문이 8절에서 끝나고 나서 9절부터 이제 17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그 앞에 있는 내용보다 맨 마지막에 17절에 있는 내용을 보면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주님께서 무슨 얘기를 지금 해 나가시는 거냐 하면 앞문맥에서는 주님께서 오신다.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 지금 주님의 마지막 심판의 날을 예고하시는 그런 내용이 앞에 나오는 거고, 그리고 지금 오늘 본문의 비유를 이야기하신 후에 그 뒤에 어떤 사람이 하늘나라에 들어가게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다시 한번요. 앞문맥은 주님께서 오시는 날 어떤 일이 벌어질지, 사람들이 그 노아의 때 또 롯의 처를 생각해라 이런 말씀이 쭉 나오는데 그때 사람들은 먹고 즐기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전부 세상 일에 집중되어져 있었던 그런 때. 그래서 그날이 온다고 아무리 이야기를 하더라도 아무도 믿지 않는 때. 그때 주님께서 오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앞문맥. 그 뒷문맥은 이 비유를 말씀하신 후에 어떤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지, 주님께서 오시면 결국은 더욱 본격적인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the completion of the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의 그 완성이 이제 이루어지게 될 터인데 그 완성이 되어질 때 그 나라에 누가 들어가겠느냐. 그럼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주님께서 오신다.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 상황을 이야기하시고 주님이 오실 날, 그리고 이 비유를 말씀하시고 그리고 나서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지 라는 말씀을 하셨다면 이 가운데에 갑자기 뜬금없이 주님께서 니네 기도 이렇게 해라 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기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하늘 나라에 들어가고 못 들어가게 되나요? 기도 자체의 어떤 태도나 기도 자체에 대한 어떤 그 방법, 그것으로 주님의 날을 예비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 자체가 구원의 모든 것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주님께서 아무리 18장 1절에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셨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 비유는 그냥 기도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예? 그냥 우리가 그냥 여기 밑에 나온 것처럼 과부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막 주님 앞에서 주님 내 원한 아시죠? 저 원수 같은 막 이러면 그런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뭔가 어디하고 관련돼 있겠어요? 주님의 날. 그리고 만약에 정말 기도와 뭔가 연관이 돼 있다면 그 기도는 뭐와 어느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와 뭔가 관련이 되어 있는 뭔가 분명히 여기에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문맥과 뒷문맥을 보더라도 이 비유는 기도 이런 식으로 해라. 하여튼 계속해서 끈질기게 막 기도하니까 들어주지 않을 그렇게 불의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사람을 그렇게 아주 가볍게 여기는 그 재판관도 들어주는데 끈질기게 하면은 하나님도 들어주신다 라는 식으로 해석하면요, 이건 정말 큰일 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기억을 다 지워버리세요. 그런 식으로 기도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이건 분명한 거예요. 예?
예를 들면 지성이면 감천이다? 이건요, 이거 완전히 무속신앙이에요. 그냥 내가 그냥 정성을 많이 들였더니, 내가 굉장히 막 faithful하게 막 기도를 갖다가 막 열심히 열심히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기도 열심히 하네? 그리고서 기도를 들어, 그 사람의 어떤 하나님과의 관계, 그 사람의 인격의 변화, 그 사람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 이런 것들하고 상관없이 그냥 열심히 기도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병 낫게 해달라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엄마처럼 우리 아들 정상인 되게 해달라고. 그 엄마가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하겠습니까, 여러분? 간절하게 기도 안 할까요? 기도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에 그런 자녀를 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여러분들, 에이, 뭐 괜찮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담대하게 하실 수 있으면 정말 감사한데 기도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정말 막 열심히 기도하면 그럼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신다. 그러니 우리는 끈질기게 하나님을 물고 늘어져서라도 말씀을 붙잡고 그리고 하나님을 내 기도에 응답하게 만들자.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걸 해석한다면 이건 큰일 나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을 다룰 수 있는 방법은 어디에도 없어요. 혹 성경에서 우리에게 그런 비슷한 뉘앙스로 그런 뭔가 그런 느낌을 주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전해 주시는 말씀이 있다 하더라도 아니에요. 하나님은 절대 우리로 인하여서 컨트롤 받으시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이유도 단 한 가지예요. 누구 이름을 위하여? 자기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은 어찌 보면 우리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은 굉장히 이기적인 분이에요. 그런데 정말 믿음의 눈을 열어서 보면 그것은 진정한 복된 소식이에요. 하나님께서 정말 자기 이름을 위하여서 자기의 약속을 지켜 나가신다고 하는 것은 정말 복음 중에 복음이라고요. 절대 그 약속을 어기시지 않는 분이라는 것. 이게 엄청난 우리에게 복음이라는 거죠. 어쨌든 이 비유의 문맥 앞뒤로 보면 전혀 그 기도하고는 상관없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또 비유의 결론도 참 웃겨요. 주님께서 이 비유를 쭉 말씀하시고 나서 맨 마지막에 8절에 보면 18장 8절 마지막에 보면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여러분, 기도 끈질기게 하는 기도에 대해서 만약에 설교를 했다고 쳐요. 여러분 끈질기게 기도하십시오. 이렇게 과부도 자기 원한을 끈질기게 기도했더니 불의한 재판관이 들어줬습니다. 그러니 하나님도 여러분들이 끈질기게 기도하면 들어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주님께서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는 지금 어디 문맥에서 나온 거예요? 아까 17장 마지막 문맥에서 나온 거죠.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on the earth, 이 땅에 하여튼 이 생명이 있는 것 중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걸 갖다가 또 이상하게 해석하는 사람이 있어요. 믿음을 보겠느냐라는 것을 주님께서 믿음을 안 보신다라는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해요. 주님께서 인자가 세상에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다른 걸 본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이건 정말 한 번만 그 원어 성경을 읽어보면 이런 말을 할 수가 없는데 그런 식으로 설교를 해요. 하나님은 믿음만 보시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여러분들의 행위를 보시고 뭐 이런 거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이렇게 엮어 나가는 거예요. 막. 요거 가기 전에 영어 성경과 한국어 성경에는 그냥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그랬는데요. 특이하게 원어 성경을 보니까요. 그 믿음이에요. ὁ πίστις. 호는 정관사 the거든요. The, the faith예요. 그러니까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the faith, 그 믿음을 볼 수 있겠느냐. 그렇다면 그 믿음이란 내용은 어떤 믿음이냐 하면 뭔가 이미 앞에서 한번 멘션한 거, 이미 한번 언급한 거. 그러니까 그라는 말이 나오죠. 그죠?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 뭔가 얘기를 한 게 있으니까는 그 믿음. 듣는 사람도 아, 그 믿음! 라고 듣는 거 아니에요. 예? 예를 들어서 the school, 뭐 the church, the person 그랬을 때 뭔가 얘기된 게 없으면은 그러면 the school, 그럼 무슨 스쿨, 어디 학교? 이럴 거 아니에요. 얘기된 게 있으니까 정관사 the를 붙일 수 있는 것처럼 주님께서 뭔가 이야기를 하셨기 때문에 ὁ πίστις를 붙이신 게 분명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주님께서 세상에 올 때에 보시려고 하는 믿음은 어떤 믿음? 그 믿음. 그 믿음. 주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은 한 번 더 얘기하면 우리는 뭐로 구원을 받죠? 믿음으로, 그죠? 그러면은 구원받을 그 믿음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어떤 particular한 페이스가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요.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요거를 다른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 공동번역에는 그렇지만 사람의 아들이 올 때에 과연 이 세상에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표준 새번역에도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현대인의 성경에도 그러나 내가 다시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보겠느냐? 대답은 소위 그 한국말로 하면 수사 의문문인데요. 없다는 거죠. 그게 있겠니? 대답은 없다는 얘기예요. 주님께서 이 땅에 올 때에 그 믿음을 찾아볼 수 없다는 얘기예요. 뭐 찾아보기가 불가능하다. 이거는 찾기 좀 어렵다. 이거는 우리가 하고 싶은 이야기고요.
뭐 지구상에 뭐 그 하나님을 믿고 뭐 기독교 인구가 무슨 뭐 7억 명인지 예? 700 million people 뭐 하나님을 믿고 700 million이 정말 하나님을 다 믿고 정말 호 피스티스, the faith를 가지고 있다면 주님께서 이런 말씀 하셨을까? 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이거를 우리 교회 안에 한번 작게 한번 그 적용을 해봅시다. 다른 것은 뭐 너무 크니까 우리가 잘 알지 못하더라도 우리 공동체 하나를 놓고서 주님께서 이 공동체 안에 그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대답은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결코 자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내가 지금 구원받을 만한 호 피스티스, 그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호언장담하시지 말자니까요. 그런 식으로 살아가서 될 일이 아니에요. 단지 내가 확신만 하고 있다 그래서 내 확신이 주님 오셨을 때에 인정받을 the faith로 인정받을 수는 없다는 거죠. 내가 아무리 아무리 확실하게 확신한다 그래서. 넘어갑니다. 결론으로 좀 나가는데요. 그렇다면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호 피스티스는 어떤 믿음인가? 궁금하시면 다시 본문을 한번 더 읽어보시고요. 그 원한을 풀어주실 거라는 믿음이에요. 그죠? 본문을 읽어보시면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이 부르짖는다는 말만 나오면 여러분들 다 누구의 영향을 받았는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이 일단 다 목소리를 높여서 기도한다라고 착각을 하시는데요. 아니에요, 여러분. 이 부르짖는다는 단어의 헬라어 단어는요, 오히려 절규예요, 절규. 마가복음 15장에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마지막에 이렇게 외치신 내용을 그대로 아람어로 적었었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시나이까 소리 치시고 이제 운명하시는 거죠. 그 소리 지르심, 그게 바로 이 부르짖음이에요. 기도하고는 좀 달라요. 언제나 이 부르짖음은요, 주님께서 마지막 십자가상에서 운명하시기 직전에 소리를 외치신 것처럼 그런 부르짖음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부르짖음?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실 것인가에 대한 안타까움을 가지고 외치는 부르짖음. 다시 한번요. 여기서 이 부르짖음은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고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끊어질까봐, 혹은 하나님께서 나를 외면하실까봐 간절하게 호소하는 그런 부르짖음이라고요.
그렇게 되기를 결코 나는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절대 나를 버리지 마시옵소서. 이 내용을 지금 하는 것을 부르짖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 원한을 풀어주실 거라는 믿음, 결론입니다. 그 원한, 호 ἐκδικηθείς 라는 단어인데요. 이 호는 아까 정관사 the라 그랬고요. 그 원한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원한인데 여기다가 아무 원한이나 다 갖다가 적용하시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한테 예를 들어서 나쁜 짓 한 저 인간, 혹은 나한테 괘씸하게 한 뭐 그 녀석, 혹은 나한테 손해를 입힌 뭐 어떤 뭐 무슨 상대방, 이런 식의 그냥 뭐 그냥 아무나 싸잡아가지고 나한테 그 원한이 되어지는 my revenge? 그런 어떤 내 원수를 갚아달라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고요. 원한 중에서도 어떤 원한? 그 원한. 그 원한. 근데 그 원한의 의미는요, 사전을 찾아보면 원수에게는 벌을 내려달라. 말씀을 빨리 끝내기 위해서 원수가 누굽니까, 여러분? 우리의 원수가 누구예요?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려고 하는 존재. 그게 누구예요? 사탄이죠. 마귀죠. 예? 그런 죄의 존재, 내 안에 죄라는 존재가 들어와 있는 것. 그래서 그것을 마치 내 스스로가 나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유혹들. 그 원수에게는 벌을 내려달라. 그리고 나에게는 구원을 시켜달라. 그게 이 같은 한 단어 안에 이 세 가지 뜻이 다 들어있어요. 그리고 당신에게는, 당신이 누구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하나님에게는 당신의 의로움을 보여달라. 내가 정말 진정한 억울함, 내가 정말 억울합니다. 그러니 당신의 정의로움을 보여주시옵소서. 당신의 정의로움을 통하여 내가 의롭다는 것을 증거해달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잘못했는지 잘못하지 않았는지에 대한 기준을 내가 내릴 수 없고 누가 내려달라고? 하나님께서 내려달라고. 왜? 당신이 정말 의로우신 자이기 때문에. 그 원한은요, 그 원한을 풀어달라고 하는, 그 원한을 풀어주실 거라고 하는 믿음은 이 믿음이에요. 주님이 오셨을 때 어떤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원수에게는 벌을 내려주실 거라고 믿는 믿음. 그 원수, 마지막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물리쳐질 그 마지막 원수는 누굽니까? 사망이죠, 사망. 죽음이죠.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주님께서 부활하신, 그래서 우리에게도 부활의 능력으로 다시 살리실 그 주님. 그래서 원수에게는 벌을 내려달라. 죄의 모든 존재와 우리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부터 끊어버리려고 하는 그런 사탄의 유혹과 이 모든 존재에게 벌을 내려달라. 벌을 내려주실 거라는 믿음. 지금 당장은 주님께서 그 죄악된 존재들을 벌을 내리고 계시진 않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in short time, 속히 하나님께서 벌을 내려주실 거라는 그 믿음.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주님 오셨을 때에 계속해서 가지고 있는 자가 이 세상에 과연 있겠느냐. 그때는 이미 지칠 대로 지쳐서 기도도 안 하고 1절에 이미 낭망해버렸다는 이야기예요. 그게 뭐 내가 기도했는데 왜 안 들어주셨, 이런 내용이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원수를, 내가 또 죄를 짓고 또 죄를 짓고 또 죄를 짓지만 그래도 이 죄 가운데에 포기하지 아니하고 낭망치 않고 계속 기도하는 마음으로 뭘 기도하는 거예요? 이 죄의 유혹을 주님 벌하여 주옵소서. 벌하여 주실 거라는 믿음. 그리고 나는 어떻게 해달라고요? 구원시켜 주실 거라는 믿음. 이 믿음 가운데 이런 상황 속에서 내가 죄 가운데 있지만 그래도 나를 주님께서 오셨을 때에 구원시켜 주실 거라는 그런 순전한 믿음이 그 마지막 나중에 보겠지만 그런 그 정직한 믿음이 우리 안에 있느냐. 그리고 그 모든 것들 가운데 우리의 의로움은 내 의로움이 my righteousness가 아니라 나의 구원은 your righteousness, His righteousness. 하나님의 그 의로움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을 것임을 믿으면서 하나님의 의로움을 보여달라고 하는 그 믿음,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내가 구원받을 수 있을 거라고 하는 그런 믿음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자가 과연 이 세상 가운데 있겠느냐. 그때는 나만 할 사람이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마지막 말씀을 히브리서 11장 6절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히브리서 11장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소위 믿음장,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이 증거니, 이 말씀으로 시작되죠. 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믿음이 없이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이라는 것은 지금 주님 앞에서 기도하고 있는 바로 이 과부처럼 원한을 풀어달라고 기도하는 자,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두 가지요. 뭘 믿어요? 그가 계신 것. Must believe that he exists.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이 exist 하다는 걸 정말 믿으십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 Another one, that he rewards those who seek him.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that earnestly, earnestly seek him. 부지런히 찾는 거예요.
이 honestly라는 그 말 가운데에는 정직함, honesty, 이 sincerity의 의미도 있지만 이 honestly의 의미는요, consistency의 의미가 굉장히 강합니다, 여러분. 거기에 스톱이 없는 거예요. 스톱이. 중간에 멈추지 않는 거예요. 뭐 벗어났다가, 뭐 딴 생각했다가, 뭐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면서 막 별것도 아닌 거에 막 좌절하고 막 쓰러졌다가, 이런 의미가 아니라 consistency, 계속성이에요. 그래서 낭망하지 말란 이야기예요. 그 믿음 가운데 계속 살아가라고 지금 우리를 부르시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 비유의 말씀은 기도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서 그 끈질김을 보고 들어주시겠다는 내용이 절대 아닙니다. 이 비유는 주님께서 오실 때에 어떤 믿음을 찾으실 것인가에 대한 주님의 분명한 재림의 계획을 말씀해 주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제 스스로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무릎을 꿇습니다. 너는 준비됐느냐, 그러면. 너는 정말 그분이 계신 것과 오늘 그분 앞에 나아갈 때 그분이 그분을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honestly seek him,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정직한 마음으로 끊이지 않고 계속하여 낭망하지 않고 그 믿음 가운데 그렇게 나아가는 그런 삶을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시간은 좀 갔지만 우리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님께서는 분명히 오십니다. 이 비유 가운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려고 하시는 것은 분명히 다시 온다라는 재림의 확인입니다. 너희들은 주님께서 더디 오신다고 혹 기도하다가 낭망하고 포기할지 모르지만 분명히 다시 온다. 임박했다. 사람의 시간의 개념으로는 그것이 더디고 느리게 느껴질지 모르지만 주님께서는 이미 그 계획 가운데 모든 것들을 이루어 나가고 계시는 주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계속해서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그러니 이 비유를 놓고 내가 원하는 곳, 내가 원하는 것, 내가 가지고 싶은 것, 내가 필요한 것, 나에게 급한 것, 이런 것들을 열심히 기도하면 들어줄 수 있는 그런 말씀으로 붙잡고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정말 너무나도 의미가 없는 그런, 상관이 없는 그런 말씀이지요. 그렇지만 정말 주님께서 오늘도 내일도 분명히 다시 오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이 말씀은 능력이 되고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이 말씀을 묵상하고 또 묵상하면서 저에게는 정말 놀랍도록 마음 가운데 막 넘쳐나는 평강과 막 불같은 막 그런 이 뜨거움을 제가 견딜 수가 없었어요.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거구나. 내가 다시 온다. 그 믿음 가운데 살아라 라고 나에게 말씀하시는 거구나. 한순간도 그거 잊어버리지 말아라. 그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갈 때에 나타나는 삶의 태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것으로 주님 앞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고 그렇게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십니까? 주님께서 지금 당장 오실 주님이시라는 것을 믿고 그렇게 살아가십니까, 여러분? 아니면 어제도 오늘도 내가 필요한 것들을 갖다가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기도 가운데 그것을 기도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셨습니까? 여러분, 참된 기도 생활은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 세상에서 찾으시고자 하시는 바로 그 믿음 내가 갖게 하여 주옵소서. 다름 아닌 오늘 오시더라도 기다리고 또 기다렸다가 낭망하지 아니하고 준비되어 있었던 그 믿음, 그 믿음으로 오늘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